전립선 건강이 피로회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소변시원TV 윤성국 원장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유 없이 기운이 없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증상을 겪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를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지나갑니다. 그러나 만약 만성피로가 계속 지속된다면 전립선 건강부터 꼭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40대 후반 직장인분들을 보면 늘 피곤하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충분히 자도 개운하지 않고 집중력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을 받아보지만 검사 결과상은 별 이상이 없다고들 하죠. 그러다가 우연히 만성 전립선염 진단을 받고 전립선 치료를 시작하자 놀랍게도 피로가 점점 사라지는 경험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립선염이 만성피로를 만드는 이유를 알아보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근본적인 해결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이유 없이 피로를 느끼고 아무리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다고 호소하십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영양을 보충해도 피로가 지속된다면 단순한 생활습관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피로가 지속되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전립선의 만성염증입니다. 전립선염이 있으면 몸이 쉽게 지치고 무기력해지며 에너지가 회복되지 않는 상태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염이 만성피로를 유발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면역체계의 과부하가 피로를 유발합니다. 전립선에 염증이 발생하면 우리 몸은 염증을 제거하기 위해 면역 반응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염증이 만성적으로 지속되면 면역체계가 과부하 상태에 놓이게 되고 신체의 회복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염증을 억제하기 위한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이 과도하게 분비되는데, 이 물질이 바로 피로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염증 반응이 지속되면 몸은 계속해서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고 신체가 정상적인 기능을 수행하기 점점 힘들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 염증이 있는 사람들은 일반인보다 피로 호소율이 2배 이상 높으며 신체 회복 속도도 느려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립선염과 같은 지속적인 염증 상태에서는 면역세포가 끊임없이 활성화되면서 신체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갖지 못하게 되어서 만성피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 피로가 축적되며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지치는 상태가 됩니다. 또한 면역 기능이 저하되면서 감기나 기타 감염성 질환에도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수면장애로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염이 있으면 배뇨 문제가 발생하여 밤중에 여러 번 화장실을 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수면을 방해하는 가장 큰 중요한 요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특히 전립선염 환자들은 야간뇨로 인해서 깊은 수면을 취하지 못하고 자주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전립선염 환자들의 상당수가 평균 두세 시간마다 잠에서 깨어나며 이것 때문에 잠을 깊게 잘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우리 몸은 낮 동안 사용한 에너지를 충분히 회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만성적인 피로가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통증과 스트레스로 신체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소모됩니다. 전립선염 환자들은 하복부, 회음부, 허벅지 안쪽 등에서 지속적인 불편감과 통증을 경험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만성적인 통증은 신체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일으켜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코티졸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신체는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어 이것 때문에 에너지가 빠르게 소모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 통증이 있는 환자들은 일반인보다 피로감을 더 쉽게 느끼며 신체적 활동을 수행하는 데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또한 통증이 지속되면 신경계가 과민해지고 몸은 더욱 쉽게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전립선염으로 인해서 회음부와 하복부 근육이 지속적으로 긴장된 상태가 되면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신체의 회복 속도도 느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 심리적인 영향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전립선염이 있는 경우 많은 분들이 혹시 다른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라는 불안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런 심리적인 스트레스는 우울감과 무기력증을 유발하며 피로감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전립선염이 피로를 유발하는 이유는 면역체계의 과부하, 수면장애, 통증과 스트레스 증가라는 세 가지 주요 요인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립선 염증을 줄이면 면역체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숙면을 취할 수 있으며 통증과 스트레스가 줄어들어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그렇다면 만성적인 전립선 염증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립선 염증을 줄이고 만성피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에너지 균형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핵심이 바로 양기 강화입니다. 특히 양기는 남성의 전립선 건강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양기가 부족하면 성기능이 저하되고 피로가 쉽게 쌓이며 허리와 골반 부위에 통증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양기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상초, 중초, 하초의 오장육부의 기혈을 소통시키고 약해진 장기를 보강해서 기화작용을 활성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막힌 곳이 뚫리고 기화작용이 원활해지면 자연스럽게 하단전에 양기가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전립선 염증이 줄어들면서 전립선 기능이 회복되고 성기능도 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이런 과정을 실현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한약과 환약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심장과 폐가 있는 상초는 기혈을 운행하고, 비장과 위장이 있는 중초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장과 방광이 있는 하초는 전립선에 양기를 공급합니다. 그래서 이 중 한 곳이라도 기능이 저하되면 기혈순환이 막히기 때문에 전립선으로 충분한 영양과 에너지가 전달되지 못합니다. 이럴 때 적절한 한약과 환약을 통해서 약해지고 막힌 장부의 기능을 조화롭게 맞추면 양기가 자연스럽게 강화되면서 하단전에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양기의 기운이 전립선까지 퍼치면 혈액순환이 회복되면서 염증이 줄어들고 만성피로가 해소되며 전립선이 충분한 영양을 공급받아 성기능까지 향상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질적인 관점에서 보면 전립선 건강을 개선하고 만성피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증상 치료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기화작용을 활성화하고 양기를 보강하는 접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전립선에 염증이 생기면 면역체계가 과부하에 걸리고 수면장애가 발생하며 지속적인 통증과 스트레스가 몸의 에너지를 소진시킵니다. 이로 인해 아무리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기력이 떨어지며 몸이 무거운 상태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성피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휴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전립선 건강을 회복하고 양기를 강화하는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상초, 중초, 하초의 기혈을 소통시키고 기화작용을 활성화해서 하단전에 양기를 모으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통해 전립선 기능이 회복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염증이 줄어들며 피로가 해소되고 성기능까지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근본적으로 전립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양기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